현재 시간 다섯 시 반이고요. 얼른 챙겨서 운동 가보겠습니다. 운동 출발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해외여행 꼭 가지 않아도 괜찮아요 입니다. <laughs> 이 영상은 어, 저같이 해외여행에 별로 관심이 없고 가고 싶지 않고 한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 뭐 요즘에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같은 데를 보면 주변 분들께서 해외여행을 많이 다니시잖아요. 주변 분들께서 해외여행을 많이 다니시는 걸 보고 아, 나도 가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 때 마음을 다시 잡으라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해외여행에 그렇게 크게 관심이 별로 없고요. 심지어 뭐 근교, 일본이나 아니면 동남아 이런 데를 제외하고는 만약에 막 미국을 공짜로 보내, 아, 미국은 근데 가보고 싶긴 하다. 실리콘밸리는 좀 가보고 싶네요. 아니면 좀 뉴욕이나 유럽 여행을 공짜로 보내준다. 저는 안 갈 것 같습니다. <laughs> 일단은 비행기를 오랜 시간 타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그리고 그 해외여행에 대한 가치, 해외여행이 진짜 가치가 있는가, 그 돈을 주고 갈 만한 가치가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약간 좀 회의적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순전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저의 시각이 이러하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저와 다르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저는 생각을 존중을 합니다. 해외여행을 갈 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들이 해외여행의 장점에 대해 생각을 해보면 나의 시각을 넓힐 수 있고 엄청 소중한 큰 경험을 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보통 많이 다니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해외여행을 통해서 큰 경험을 한다, 그리고 많은 것을 배워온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회의적입니다. 우리가 해외여행을 가서 뭐 거기서 워킹홀리데이를 하거나 해서 뭐 일을 배워온다거나, 또는 아니면 정말로 그 다른 나라에 가서 학위를 따러 간다거나 공부를 하러 간다거나 하는 것들이 아니라, 우리는 여행을 다니면서 어떤 관광지를 보고 그 관광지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고 어, 사람들의 행동 방식들을 구경을 하고, 보통은 그런 경우가 대다수잖아요. 그래서 여행을 가는 목적이 즐거움 추구라고 보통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요즘에 해외여행 다닐 때 여행비가 비싸잖아요. 즐거움을 추구하는 목적으로 오백에서 많게는 천만 원 돈까지 쓰는 경우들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좀 사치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어, 저 같은 공무원이시거나 하신다면 음, 연봉이 보통 한 해봐야 제 나이 또래에서 받는 연봉은 보통 오천에서 한 육천 정도로 생각이 되는데, 오천에서 육천 받으면서 일 년에 한 번 해외여행 오백만 원 정도를 내면서 갔다 온다? 저는 버는 돈벌이에 비해서 좀 소비가 큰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해외여행을 가는 거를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어, 오백만 원을 내고 해외여행에 가서 진짜 제가 큰 것을 배워오고 하면 저는 지불할 용의가 있는데, 근데 저는 <laughs> 솔직히 제가 해외여행 가서 뭘 배워온다? 하지 않을 것 같거든요. 동남아에 가서 뭘 배워온다? 미국에 가서 물론 견문을 넓힐 순 있겠죠. 근데 가서 오백만 원어치 내가 뭘 배워온다? 못할 것 같고, 유럽에 가서 값어치에 맞는 경험을 쌓아온다? 저는 좀 자신이 없습니다. 가서 그냥 주변에 있는 건물들만 좀 구경을 좀 하다가 그 사람들이 의식주 생활을 하는 것들을 간접 체험하고 그냥 걸어다가 좀 돌아올 것 같다는 생각이 커요. 저는 그런 것들보다 오히려 좀, 좀 힘들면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개고생하면서 뭔가 배울 수 있는 것들. 저 같은 경우는 교사이기 때문에 자신만의 뭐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학생들을 가르친다거나 뭐 그러면 굉장히 좀 어려운데, 근데 나만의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학생들을 가르치면 그거는 돈이 되거든요. 그러면서도 저한테도 엄청난 경험이 되고, 그리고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저한테도 많은 배움이 있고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행을 다니는 것보다 차라리 일을 하는 게 더 큰 배움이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만약 저에게 십사 박 십오 일로 유럽 여행 공짜로 갈래, 그리고 십사 박 십오 일로 학교에서 수당 받으면서 방학 중에 나와서 일할래 하면 어, 저는 흔쾌히 십사 박 십오 일 학교 나와서 방학 중에 돈 받으면서 일해라 하는 쪽을 선택할 것 같아요. 요즘에 에스엔에스에서 보면, 특히 제가 이제 주변 사람들을 보면 방학이 되면 해외여행을 다니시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우리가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아, 주변 사람들은 이렇게 높은 라이프스타일 이런 것들을 유지를 하고 많은 경험들을 하는데 나는 해외여행을 다니지 않으면 나는 뒤처지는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시간에 여러분들의 경쟁력을 쌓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는 사람이고, 굳이 해외여행을 다니지 않아도 여러분들의 경쟁력을 충분히 다른 분야에서 쌓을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해외여행은 무슨 해외여행이에요. <laughs> 방학 중에 일이나 합시다. 헬스장 도착했고요. 이제 운동해보러 가겠습니다.